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하신 말씀이 있는데 제가 그 말씀을 봉독해 드리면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이 말씀 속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왜 부르셨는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한다는 것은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자로 내가 삼겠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자들만이 아니고 우리를 부르신 아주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 영혼 구원의 사명에 대한 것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잘 아는 말씀입니다. 흔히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씨 뿌리는 자의 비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오늘 본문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마가복음 사 장 말씀에도 또 누가복음 팔 장에도 나오는 말씀이 됩니다. 이 말씀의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이 이렇게 씨를 뿌리는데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새가 날아와서 금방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떤 씨는 돌밭에 뿌려졌는데 뿌리가 내리는 듯 했는데 물기가 없으니까 금방 말라버렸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로 가시떨기에 씨가 떨어졌는데 그 가시의 방해로 인해서 자라지를 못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떨어진 씨가 있는데 많은 열매를 얻게 됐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중요한 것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뭐가 있습니까? 씨가 있습니다. 씨가 있고, 그 다음에 씨를 뿌리는 사람이 있고, 오늘 땅들, 그 밭을 말씀을 하는데 밭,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씨는 무엇을 말할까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누가복음에도 이 비유가 나오는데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씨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다. 복음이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씨를 뿌리는 사람은 누가 되겠습니까? 씨를 뿌리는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
복음 전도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땅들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오늘 십구 절인데 십구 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아멘. 여기 보면 그 말씀이 뿌려지는데 어디에 뿌려진다고 말씀을 합니까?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 말씀하는 땅들, 그 밭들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비유를 보면 씨를 뿌리는 사람도 중요하고 또 씨앗도 중요하고 여기 땅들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씨앗과 또 땅을 중심으로 해서 씨앗과 땅의 비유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이 비유를 흔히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알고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부릅니다. 세 가지가 다 중요한데 왜 오랫동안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 불렀던 것인가? 그것은 오늘 이 비유가 씨를 뿌리는 사람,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도해 보셨습니까? 아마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전도를 적어도 한 번 이상은 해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전도가 잘 이루어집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가서 예수를 믿자고 얘기하면 금방 그 마음이 열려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수년간 기도하고 애를 쓰고 수고를 했는데 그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아서 마음이 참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전에 어떤 분도 자기가 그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벌써 십 년간이나 기도하고 애를 쓰는데 마음의 변화가 없어서 내가 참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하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데 그 열매가 없어서 우리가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 나는 전도를 못하는 사람이구나. 전도라는 것은 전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라 하는 것이지 나는 뭐 안 되는가 보다라고 생각하며 우리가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비유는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실망한 사람들, 그 복음 전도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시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오랜 동안 이 비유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 불려왔던 말씀이 됩니다.
오늘 비유에 나오는 이 땅들, 이 밭은 사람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의 중요한 것은 여러 마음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을 제가 다시 봉독해 드리면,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아멘. 여기 길가에 뿌려진 음, 그 씨앗에 대한 말씀을 들려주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비유를 들은 다음에 그 비유를 좀 설명해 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십구 절 이하에 그 비유를 설명을 해 주십니다. 여기 길가에 뿌려진 씨는 무엇을 말합니까? 씨가 뿌려졌는데 금방 새가 와서 먹어버려서 떨어지자마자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은 뭐라고 설명하냐면, 사탄이 그 마음에서 그 씨앗을 뺏어가 버리고 말았다. 그래서 그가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 길가 같은 마음은 어떤 말씀을 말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무관심한 사람을 말합니다. 아예 마음을 닫아버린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떨어지자마자 없어져 버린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두 번째, 여기 돌밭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뿌리가 조금 나왔다고 얘기를 하니까 말씀을 듣기도 듣고요, 또 마음이 조금 움직이기는 하는데 그냥 거기서 끝나버린 사람입니다. 진전이 없는 사람을 말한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가시떨기에 떨어진 그 씨는 무엇을 말할까? 그 사람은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 말씀을 잘 듣고요, 아주 더 깊은 관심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아, 금방 예수를 믿을 것 같은데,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데, 세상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결국은 결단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좋은 땅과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이십삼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그가 깨닫게 됐고요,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복음을 전하다가 실망한 전도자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냐면 사람들의 마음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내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이 사람이 금방 예수 믿기를 원하지만 다 마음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말씀에 마음을 닫아버리는 사람이 있고요. 그것만이 아니고 아예 배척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를 믿으라 그랬더니 뭐라고 말하냐면 너 나에게 그 얘기하려면 절대 나, 나한테 연락하지 마. 나 너 얼굴 안 본다. 이런 친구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있고 말씀을 잘 듣는 사람도 있고요. 듣고 마음이 좀 움직여지기는 하는데 세상 일 때문에 그 결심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가 예수를 믿고는 싶지만 아직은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고 내가 시간도 없고 여유도 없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아직은 내가 결단을 하지 못하고 내가 더 시간이 지나서 여유가 생기면 예수를 믿겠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전혀 예상하지도 않았는데 그에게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마음이 움직여지고요, 금방 예수를 믿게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라고 했는데 사람들의 마음이 다 다르니까 말씀을 배척한다고, 말씀에 무관심하다고, 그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는다고, 금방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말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사람들의 마음이 다르니 실망하지 말고 멈추지 말라, 그런 말씀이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씨를 뿌리는 사람은 좋은 땅만 골라서 씨를 뿌리는 것이 아닙니다. 길가에도 뿌리고 돌밭에도 뿌리고 가시떨기에도 뿌립니다. 그는 끊임없이 씨를 뿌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금방 마음이 움직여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씨를 뿌리는 사람처럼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물론 그 가운데에 우리가 길가 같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돌밭 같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가시떨기 같은 사람도 만날 수 있지만, 그러나 이미 마음의 문이 열려진 예수님을 믿을 만한 좋은 땅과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복음의 씨를 뿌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정말 그 마음이 준비된 사람, 우리가 흔히 준비된 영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준비된 영혼을 만나게 되는, 그 영혼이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밭들은 사람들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을 하다가 하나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여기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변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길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주 무관심한 사람이요, 여기 돌밭처럼 어느 날은 그 말씀을 잘 듣기를 시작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조금 더 지나면 이제 그 말씀에 더 깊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 물론 아직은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을 하지 못합니다만은 이미 마음이 많이 기울어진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더 변하면 이제 그 마음의 문이 열려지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좋은 땅과 같이 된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전도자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했는데 무엇을 말씀해 주냐면, 우리가 지금 복음을 전하는데 그 마음이 길가와 같다고 실망하지 말아라. 내가 계속 복음을 전하면 그의 마음이 돌밭과 같은 마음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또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면 그 마음이 가시떨기 같은 마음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마침내 그 마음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때 이런 마음의 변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때 마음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고 전할 때에 그 마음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아, 고구마 전도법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고구마 전도법이라고 유명한 김기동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원래는 사업을 하시는 집사님이셨는데 나중에 신학을 공부하고 지금은 미국에서 목회를 하시는 그런 목사님이 되셨는데, 이 고구마 전도법이 아주 재미있는데 내용은 단순한 것입니다. 아마 여기 주부 되시는 분들은 고구마를 다 삶아 보셨을 텐데, 고구마를 삶아 보다가 이게 익었는지 안, 안 익었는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시죠? 뚜껑을 열고 젓가락을 한번 이렇게 찔러봅니다. 찔러보면 그게 들어가면 익은 거고 안 들어가면 덜 익은 것입니다. 그 안 들어가면 다시 뚜껑을 덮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다시 찔러보는데 안 들어가면 아직 덜 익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시 젓가락을 찔러보는데 거기에 고구마가 다 끝까지 들어가면 다 익은 것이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다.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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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않으면 조금씩 변화되고 나중에 고구마가 다 익게 되는 것처럼 그 마음의 문이 열려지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전도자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영혼의 마음이 변화되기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전도 대상자 브이아이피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아서, 마음이 변하지 않아서 우리가 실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실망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마음속에 열심을 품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할 때에 그 주님의 때에 그 마음의 문이 열려지고 그가 주님을 영접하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여자 권사님이 계신데 교회를 열심히 섬기시지만 평생 기도 제목이 남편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근데 아무리 남편에게 예수를 믿어보자고 권면도 하고 또 열심히 섬겨주기도 하고 애를 쓰는데 그 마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평생 또도록 그 마음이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셨는데 여전히 그 남편의 마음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우리 남편은 예수 믿을 팔자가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남편이 굉장히 착해서 그래도 부인이 급하게 교회를 가야 되는데 버스를 타고 가야 되니까 시간이 없으면 차로 태워다 주기도 하고 여러 번 오, 교회 오기는 하는데 그냥 내려다만 놓고 그냥 가버리지 교회를 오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이 어느 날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뭐 교회 출석을 하지 않으시지만 권사님의 남편이니까 교회에서 심방을 갔습니다. 가서 기도를 해드리고 예배를 드렸더니 목사님이 먼저 말씀한 것도 아닌데 그 남편 되는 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퇴원하면 제가 꼭 교회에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퇴원하자마자 그 힘든 몸을 이끌고 그 다음 주부터 교회 출석을 하셔서 교회를 잘 섬기는 그런 분이 되셨습니다. 그 아내 되신 분이 얘기를 합니다. 우리 남편은 절대 예수를 못 믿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내 기도가, 내 눈물이, 내 헌신이 헛되지 않은 것을 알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그 마음이 완전히 닫혀져 있어서 희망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끊임없이 그를 위해 기도하고 사랑으로 섬겨주고 헌신할 때에 그때 그 마음의 변화가 있고요. 그 마음의 문이 열리고 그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분은 실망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멈추지 마십시오. 반드시 여러분의 열심이 구원의 능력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전할 때에 이런 놀라운 영혼 구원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을 보시면 그 하나님 나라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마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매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농부가 씨를 뿌렸습니다. 그리고 씨를 뿌리고 뭐 물도 주고 거름도 주고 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밤에 잠을 자고요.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아마 시골에서 자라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어제 씨를 뿌렸는데 그 다음날 가보면 싹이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일찍 자라는 것들은 그렇게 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농부가 어떻게 그 싹이 났는지를 모른다고 얘기를 합니다. 모른다는 얘기는 뭐냐면 농부는 씨를 뿌리고 물도 줄 수 있고 거름도 줄 수 있지만 그 씨가 자라서 싹이 나게 하는 것은, 그리고 줄기가 자라고 잎이 열리고요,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게 하는 것은 농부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농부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건 누가 하시는 것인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해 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농부는 씨를 뿌릴 뿐입니다. 그게 자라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은 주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혼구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초대교인들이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헌신하며 살아갔는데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어떻게 많아졌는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구원받는 사람을 누가 더 많게 하셨다고 말씀합니까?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초대교인들 열심히 씨를 뿌렸고요. 그가 자라서 열매를 얻게 하는 것은 주님의 역사였다고 말씀해 줍니다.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는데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주님께서 그 여자의 마음을 여셨으므로 그는 바울의 말을 귀담아 들었다.
아멘. 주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을 어떻게 주셨다고 말씀을 합니까? 그 마음의 문을 열어 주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주님이 그 마음의 문을 열어 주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줍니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씨를 뿌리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열심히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씨가 자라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은 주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영혼 구원은 주님의 역사이기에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전할 때에 주님이 자라게 하시고 열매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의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는다고, 그가 당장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열심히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을 주는 것처럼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거름을 주는 것처럼 우리가 그를 사랑으로 섬겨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주님의 때에 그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그 영혼이 주님을 영접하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실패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했다면 성공한 것이고요. 그 열매는 주님이 거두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품은, 품은 전도 대상자를 우리가 브이아이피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님이 기다리시는 아주 소중한 영혼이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오늘 제가 칼럼에 브이아이피 작정에 대한 내용을 좀 썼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그 주부 안에 이 브이아이피 작정 카드 전에도 우리가 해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 세 분을 작성하도록 되어 있지만 뭐 세 분을 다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한 명이나 두 명을 하셔도 되고요. 또 이미 내가 작정을 했던 브이아이피를 다시 쓰시면서 기도하셔도 되고, 또 여러분이 아마 새로운 사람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의 이름을 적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이월 한 달간은 브이아이피를 작정, 기도하시는 가운데 작정을 하시고, 작성자 보관용 여러분이 가지고 한 해 동안 기도하시고요. 여기에 교회 제출하는 것을 저 뒤에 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거기다가 좀 넣어주시면 되고, 또 하나는 목장에 제출을 해서 여러분이 목장으로 모일 때마다 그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혼 구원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품고 우리가 어느 영혼을 정해놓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말씀을 전할 때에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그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그 영혼이 구원받는 그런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목장으로 브이아이피도 초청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우리가 가정을 오픈하고 온전히 목장으로 모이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교회로는 얼마든지 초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의 마음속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오늘 말씀처럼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사명, 멈출 수 없는 사명, 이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이 결심하시고 헌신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흩어져서 영혼을 위해서 말씀을 전할 때에 올 한 해 동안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와 우리 목장을 통해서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얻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